할렐루야. 네. 가을 특별 새벽 기도회 더 깊은 만남으라는 주제로 우리가 첫째 시간을 열어갑니다. 결심하고 또 결단하여서 이제 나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할까요? 꼭 완주해 봅시다. 네, 꼭 완주해 봅시다. 우리가 더 깊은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기를 소망하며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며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올 한 해를 우리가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라 라는 표어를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을 소망하며 또 믿음의 걸음을 내딛기를 바라면서 기도로 결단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짐하고 또 거룩한 변화를 조금씩 만들어가면서 지난 10개월을 그렇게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10월 마지막 주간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감사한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이루어주신 참 귀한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면으로 보면은 새해 결단이 어느새 흐려지기도 하고요. 어제 주일 말씀에서 살펴본 베드로처럼 주님과 멀찍이 떨어져 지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과의 거리가 멀어지다 보니까 주님은 어느새 저 멀리 계신 것 같고 나는 주님의 길에서 상당히 많이 벗어난 것은 아닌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특별 가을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저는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번에 주제가 말하듯이 하나님과의 더 깊은 만남으로 나아가는 이 귀한 새벽이 되시기를, 그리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한층 깊어지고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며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주님과 더 깊은 만남으로 나아가기 위한 첫 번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잡념에서 기도로입니다. 잡념에서 기도로. 잡념이라는 말의 한자를 보니까 섞일 잠과 생각 염이 합쳐진 단어입니다. 즉 뒤섞인 생각이라는 거죠. 뒤섞인 생각.
우리의 마음이 한 가지의 생각으로 모아져야 되는데, 그래야 마음의 평강이 있고 또 용기를 내어서 어떤 일을 해 나갈 텐데 여러 생각이 섞이고 얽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이 어지러워지고요, 집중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잡념을 불필요한 생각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더 깊은 만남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잡념입니다. 오늘 본문의 25절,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 예수님은 그 잡념의 대표적인 형태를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마태복음 6장 25절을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그 1차 독자들, 그 청중들의 마음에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여러 생각들이 있었고, 그 생각이 얽히고 얽히면서 염려와 근심으로 바뀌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시대의 현실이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서 무거운 세금을 내야 됐고요. 대부분의 백성들은 참 가난했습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를 살아야 하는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옷 한 벌도 귀한 시대였기에 차가운 추운 겨울이 되면 정말 어떤 것으로 올 겨울을 버틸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염려를 할 수밖에 없는 시대였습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사정을 잘 알고 계셨죠. 예수님 역시 먹고 마시고 입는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셔서 걱정이 없으셔서 백성들의 마음을 잘 이해를 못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참 어릴 때부터 삶이 고달프셨습니다. 왜냐하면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기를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육신의 아버지 요셉이 일찍 세상을 떠났을 것이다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10대 시절부터 이 가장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직업이 뭐였죠? 목수였다고 나와 있잖아요. 우리는 목수하면 실내에서 좀 나무를 다듬고 또 목공의 일을 하는 그런 목수를 떠올리기 쉽지만, 당시에 이 목수로 번역된 이 단어는요, 목재만 다루는 그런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이 시대 나사렛 여기에는 나무가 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무로 뭐 가구를 만들고 집을 지을 때 나무를 이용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로 돌을 이용했습니다.
돌을 깎아서 또 돌을 날라서 어떤 필요한 것들을 충족했던 그러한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은 나무를 깎고 실내 작업하는 것보다는 바깥에서 돌을 깎기도 하고 돌을 옮기고 쌓는 석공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이미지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미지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영화에서 꼭 그런 배우가 예수님 합니다. 얼굴이 뽀얘가지고, 그렇죠? 호리호리한 몸을 가지고 잘생긴 아주 이 도시 같은 그러한 남자가 예수님 역할을 할 때마다 좀 부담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았을 거예요. 물론 예수님 좀 잘생기고 멋진 모습으로 그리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되지만 실제 예수님은요, 오랜 시간 바깥에서 석공일을 하셨어요. 그러니 손은 거칠었을 것이고 굳은 살이 배어 있었을 것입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셨기 때문에 피부는 까무잡잡하게 그을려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제 피부가 가장 예수님을 닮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처럼 좀 까무잡잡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돌을 다루는 일이 얼마나 힘듭니까? 온몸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상당히 몸이 단단하시고 좀 근육질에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 몸의 상처를 갖고 있지 않으셨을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화이트 칼라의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 노동자의 이미지, 땀 흘리며 부딪히며 그렇게 하루하루를 치열하게 살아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는 거예요. 누구보다 우리의 수고와 땀을, 노동과 삶의 무게를 잘 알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 멀리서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을 그저 안타까이 여기시는 분이 아니라 그 고난의 현장 가운데서, 삶의 그 어려운 현장 가운데서 직접 살아가시며 우리의 그 마음을 잘 아시는, 우리의 연약함을 채우려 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게 현실의 어려움 속에 살아가셨던 예수님께서 염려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인자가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예수님께서요, 정작 염려하고 근심하지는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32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6장 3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예수님 염려와 근심 속에 살지 않으셨던 이유는 예수님의 생각이 잡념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여러 생각이 얽히고 설켜서 그것이 근심과 염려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 생각은 언제나 한 군데로 모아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로 모아졌다라는 거예요. 삶의 여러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늘 여러 가지 삶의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이 믿음으로 마음을 붙드셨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온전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사셨기 때문에 생각이 흩어질 때도 있으셨을 것이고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 시선을 모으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니까 염려할 것도 없고 근심할 것도 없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른처럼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부모가 함께 하거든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준비물을 챙겨오라고 하면 아이가 그 종이 들고 걱정할까? 내 용돈이 한 달에 얼만데 이걸 어떻게 사야 되는가? 어디 가서 준비해야 되는가? 여러분, 그거 염려합니까? 아니요. 그냥 그 종이 들고 엄마한테 엄마 이거 준비물이래, 아빠 준비물에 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님이 그것을 사서 또 준비해서 아이의 손에 들려주고 이거 꼭 챙겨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부모가 옆에 있기 때문에 아이는 염려하고 근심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그렇게 나뉘어지지 않아요. 생각이 얽히고 설키고 복잡해지지 않아요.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하면 다 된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 생각으로 마음이 복잡해질 때에, 염려와 근심이 있을 때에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자, 저를 따라서 한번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십니다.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의 이 고백이 계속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이 모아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잠자리에 들 때 여러 생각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한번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면요, 그 여러 생각들이 염려와 근심으로 바뀌어서 편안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럴 때 제가 편안히 주무실 수 있는 비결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실 수, 제가 계속 임상 실험을 하고 있는 비결인데요. 그 비결은 시 231입니다. 시 231. 시편 23편 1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 암송하는 말씀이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마음속 여러 번 되뇌면서 묵상합니다. 다른 생각이 밀려올 때마다 이 말씀으로 마음을 붙드는 거예요. 여러 걱정이 밀려올 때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 다른 생각이 몰려올 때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어떤 생각도 이 말씀 앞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 말씀에 온전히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마음을 모읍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 주신 평안이 몰려오고요, 그 편안 가운데 잠을 이루게 되는 것을 늘 경험을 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혹시 오늘 밤에 또 염려의 마음이 들어서 잠이 오지 않는다면, 뭔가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생각이 복잡해지고 그래서 손에 일이 잡히지 않고 염려와 근심이 가득하다면 시 2, 3, 1을 쓰십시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또 다른 생각이 들 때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평강으로 지켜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잡념을 떨쳐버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아주 좋은 방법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예수님의 공생애를 관찰해 보면요, 예수님의 삶의 중심에는 늘 기도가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이야기합니다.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정말 바쁘셨어요. 예수님의 그 삶을 보면 마가복음 1장에 예수님의 하루의 일과를 요약을 해주는데요, 아침 해가 뜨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몰려옵니다. 해가 뜨면 몰려와서 예수님 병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귀신을 쫓아내십시오. 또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그럼 예수님은 오는 사람 다 맞이해 주시고 그들의 이야기 들어주시고 말씀을 들려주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내주시고 회당에서 말씀도 전하시고 베드로 장모님이 아프니까 가서 또 심방도 하시고 고쳐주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얼마나 바쁘신지 몰라요. 해가 뜨고 해가 질 때까지 바쁘세요.
어쩌면 식사 시간도 제대로 챙기지 못하실 만큼 바쁘셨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반드시 확보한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그렇게 바쁘신데 언제 기도하셨는가? 마가복음 1장 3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해가 뜨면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해가 뜨면 바빠지니까 언제요? 해가 뜨기 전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새벽 기도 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언제부터 바쁘십니까? 해가 뜨기 시작한 바쁘면 해 뜨기 전에 기도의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요? <clears throat> 무엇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기도를 여기실 때가 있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무엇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로 마음을 모으는 시간이었습니다. 생각을 하나님께로 모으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기도에 관한 책을 읽다가 헨리 나우원의 글 한 구절을 깊이 마음에 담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도의 유용성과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우리 기도하면 효율성, 유용성을 따져요. 기도하면 이런 응답을 받아야 되고, 기도하면 이런 일이 생겨야 되고, 기도하면 무엇이 바뀌어야 되고, 이것이 바로 기도의 유용성과 결과에 대해 계속 마음을 쓰는 겁니다. 근데 헨리 나우는 뭐라고 말하냐면, 기도의 유용성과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우리는 기도 중에 홀가분하게 하나님과 소중한 시간을 허비할 수 있다. 하나님과의 소중한 시간을 허비할 수 있다. 기도는 다른 일로 바빠지는 대신 하나님과 함께 한가해지는 것이다. 기도는 다른 일로 바빠지는 대신 하나님과 함께 한가해지는 것이다. 우리는 늘 여러 일로 바빠요. 분주해요. 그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현대인의 삶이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여러 생각이 얽히고 얽히는 겁니다. 마음이 산만해집니다. 잡념이 우리를 휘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우리를 초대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한가해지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과 허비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마음을 나누며 거룩한 쉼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영혼이 정화되어지는 회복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잡념이 몰려올 때에, 다른 일에 쫓기듯 살아갈 때에 좀 내려놓고 내 마음이 분주해질 때에 하나님과 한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집중되면서 다시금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잡념에서 기도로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잡념이 몰려올 때에 그때는 기도할 때입니다. 잡념이 몰려올 때, 근심과 염려가 몰려올 때에 그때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집중하십시오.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른 말씀 좋습니다. 그 말씀 속에 하나님 묵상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때로는요 너무 많은 말씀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기도하기보다 잠잠히 머물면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집중하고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생각을 좀 놓아놓고 떨쳐버리고 하나님만 생각하며 나아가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한 한가한 시간, 그러한 고요한 시간을 통하여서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이 정리되어지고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셔서 잡념의 자리가 아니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모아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